서버실 가, 서버실.
어디?
서버실.
오케이, 오케이.
비켜, 이 새끼야!
아무것도 없는데?
나가자.
오케이, 다행이다. 세이브 했네.
뭐가?
연료통이랑 필터 찾았으면 됐다. 많이 묻다. 약방 털러 가자, 약방.
어. 나 일 층 뒤지는 중.
역시 여기가 파밍이 개꿀이라니까. 주사기도 하나 나오고. 아, 치즈.
아, 그럼 프로피탈 안 챙겨왔네. 아.
일단 치즈라도 먹어요.
<clears throat> 나 이 층 왔다.
야, 야, 저기, 저기, 저기!
뭐?
한 마리 잡았다.
둥둥둥둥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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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, 옥상, 그 반옥상. 비, 비숍 반옥상. 에케방 반옥상.
오케이.
올라간다. 확인 끝났어요, 지하.
한 마리 컷.
눈뜨니가.
어, 필그림 끼고 있다.
수류탄 하나만 더 던질게. 가보자.
아,
내려간다, 옥상에서.
아, 뭐야? 아, 씨.
내려간다. 얘 죽어있나?
어.
아니, 필그림.
필그림은, 아, 필그림은 안 잡, 못 잡았다. 확인 안 된다, 시체.
아,
죽어있네. 내가
아,
죽어있어.
잡았네.
니, 뭔데? 뭘로 잡았노? 감자?
아, 이거, 이, 니가, 니 감자로 잡았다, 이거.
아, 맛있어.
아,
그만 먹어, 이 새끼야!
아, 맛있어. <laughs>
아, 맛있디.
같이 가!
지금 걷는 거 누구?
나,
What? 뭔데, 뭔데? 야! 와, 씨, 좆될 뻔했다!
왜?
네, 여기, 아, 어, 야, 잡았다.
봤나? 어딘데?
가운데, 가운데, 복도 잡았다. 야, 와, 아, 씨. 야, 야, 어, 뭔데?
어, 엄마할게, 엄마할게. 칠해라, 칠해라.
어, <laughs> 씨, 시꺼맸다.
왜, 왜?
아니, 니네, 어디 있었냐?
아, 씨발.
얘네 나간다.
아까 걔넨가 보다.
내 삼 층 올라가 볼게. 쟤네들 시야 보이면 자리.
아니면, 야, 아니면 일로 와서 도어를 따보던가. 도어 쪽으로 우리가 가던가, 그냥.
야, 벙커 앞에. 어.
한 마리 잡았어요. 아, 나 팔 부러졌다. 아, 씨. 기도 하고 느낌이. 아, 우리 여기 위치 안 좋은데. 너무 잘 보이는데, 쟤네들한테서.
그럼 벙커 안으로 들어가야지, 지금 우리가.
벙커 가보자, 그냥.
지하로 가면.
가자. 나 내려간다.
뭐고?
뭔데?
아, 핑 때문에 안 죽는다. Scav. 내려가자, 지하로.
어, 나 내려갈게.
A few moments later.
나이스.
가자.
<laughs>
올라가자.
저, 저 흑나이트 그 차, 아까 맹군이 죽은 위치 있잖아. 백나이트 창고 들어가는 입구 그쪽에 있다.
어.
뛴다!
오케이.
한 마리 킬.
나이스.
이거 유저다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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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완두콩 있더라고. Scav, scav.
잡았나?
아씨, 블랙아웃 날 뻔.
잡았다. 한 마리 더.
이거 있네, 얘네들.
어디? 아, 맞네.
누가 파밍 해갔네, 근데.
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쏘던 거 잡았다.
가자.
저 흑마로 가요.
가자.
가자.
흑마로 가자.
뛰라, 뛰라. 가. 가라, 가라.
뭘 또 가야. 가야지, 씨, 같이 가야지. 이거 뛰는 거 본게 약간 유저던데.
야, 야, 우리, 우리가 먹던 거 파밍하고 있다.
게임 쓰던데.
어떤 새끼. 엠비에스에스. 저 기어간다. 야, 저기 보이지? 저 깡통 옆에.
깡통?
엠비에스에스. 어, 야, 저기 그 파이프.
아, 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
아, 아, 저기 있다. <laughs> 새끼.
<laughs>
새끼야, 털지 마!
잡았나?
아니, 엠비에스, 엠비에스에스 계속 보인다. 저 나무에서 튀어나오면 잡아라.
아, 지금 각, 아, 샷각이 안 나오는 거야.
어, 착각이 안 나온다. 아, 이 자식 저
나
뭐 옥상
숨어있다.
왔다.
올라가면 보이는 거 아이가?
야, 가방 바뀌었다, 이 새끼. 노란 가방이다. 야, 야, 조준하고 있나?
어디 있는데?
개파, 이거.
옥상.
<laughs> 움직인다, 움직인다.
보자.
어, 움직이고 있다.
기어간다, 기어간다. 새끼
터졌다.
기어가가지고 옆에 거 파밍하고 있다.
터졌다, 뚝배기. <laughs>
아니다. 터뜨렸나?
어, 뚝배기 터뜨렸다. <laughs> 아, 저 까마귀 존나 웃기네.
새끼 육해본 거 같네.
아니다, 유저다. 팔 레벨이다. 아, 불쌍하다.
아, 왜 죽였는데?
<laughs> 어, 팔 레벨 박제해버렸다. 아.
니가 사람 새끼가, 씨.
<laughs>
엠비에스에스 안에 또 뭐 꽉 채워놨는갑다.
어, 내 죽었다.
에?
주업 있다.
어? 우와, 꽉 찼다.
와, 뭐 많노? 와, 초대박인데?
난 됐다.
<laughs> 이번 판 좆대박인데? 이거 뭔데? 이 뭔 총이고 이거?
왜?
초점도 안 맞다. 봐봐. 두 개가 초점도 안 맞아.
뭐 그딴 식으로 해놨네.
몰라. 맹구가 들고 있길래 주워왔는데. 와, 이번 판 지렸다.
어.